자, 오늘은 시원해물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세 시까지만 하고요.
아,
우와, 좋다.
일일이 다 통화 설명해주고 그래야 되니까.
이게 황제 해물 칼국수입니다.
음.
자, 우리는 황제 해물 칼국수 시켰습니다. 이야, 해물 칼국수가 전복하고 문어, 오징어 굉장히 많이 들어갔네요.
그치?
아, 김, 김치도 이렇게 겉절이가요. 고춧가루하고 배추 다 국내산이에요. 야, 이제 바글바글 끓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익으면 문어하고 오징어를 자릅니다. 일 차 끓고, 끓고 나면 이렇게 잘라요.
보가님 그 영상을 이거, 이거, 이거 만드는 건가 본데?
여기 저거 나와요.
건져 먹었습니다. 해물 건져 먹고 이제 그 열을 좀 올린 다음에 국수를 넣을 겁니다.
장류 연습을 해야 돼. 잘 가요. <laughs> 첫눈 연습을 가감히 해야 돼.
네, 넣어주세요.
그걸 놓을 줄 알아야지. 안 놓으면은 거기에 이게 종류도
그 앞으로 나고 뒤로 빠지는 거야.
원가 계산 이 콩이체 좀 많이 먹으면 역효과 나잖아요.
자, 이제 익었습니다. 아우, 칼국수 맛있게 생겼습니다.
병이 생기잖아요, 병이.
음. 이건 병이 없다.
셋이서 삼 인분에 국수 추가까지 해서 실컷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들리도록 하겠습니다.